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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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자.
누나는 이렇게 풀었어요?
어, 나는 안 했어.
어떻게 했어?
신기하다.
아, 같이 보시고.
우리 어디서 자? 우리 여기서 자?
아이고.
잘 지냈어?
아, 잘 지냈어, 누나.
누나 간다.
잘 지냈어?
누나 진짜 잘 어울린다, 단발.
<laughs> 언니 고생.
이거는 야, 그냥 그냥 샀어, 지희야.
유튜브?
뭐예요?
그냥 화장지 사는데 그냥 너희 먹으라고 나중에.
아, 우리 화장지 진짜 좋은데?
그냥 피존 아니 뭐야 그 그냥 떡볶이랑 그거 샀어.
고마워요, 언니.
나중에 먹어.
떡볶이도 있어요?
아, 진짜?
너희 나중에 먹어. <laughs> 라면이랑 라면 좋아하잖아, 라면.
우리 좋아하지. 떡볶이 좋아하지.
어, 딸기 좋아해요.
어, 딸기도 좋아하지. Nice, nice,
딸기 찍기.
아, 귀엽겠네.
nice.
아, 이거 너희 좋아하잖아. 이거 갖고 왔다고.
양념.
찍어, 찍어, 찍어.
이거.
대박.
잠깐 잠깐 좀 예쁘게 해서 찍어. 너무 안 예뻐.
누나가 누나 직접 담근 만든 거예요?
뭘 예쁘게 해서 지금.
내가 안 했지. 우리 엄마가 했지.
아.
신이가 저렇게 저거 너무 소리
대박.
너희 그때 우리 집 와서 졸라
많이 나.
우리 이거 흡입하는데.
다 먹고 갔잖아.
우리가 다 먹고 갔지.
다 먹고 갔잖아 그때.
응, 맞아.
다 먹어도 되냐고.
응.
오, 다 먹으라고.
금방 왔다, 배달이.
뾰리.
어, 아까 아니야. 물어보기 전에 이미 시켰어.
뾰리.
시키고 물어본 거야. 근데 여기서 양장피를
쓰레기통이
언니만 봐. 별이가 언니만 봐.
안 먹어봤어. 안
어딜까요?
근데 양장피
이거 자동 아닌가?
양장피 누가 좋아해?
네, 언니.
누나가 좋아해?
나도 좋아하고 신이도 좋아하고.
나 양장피 진짜
아니야.
나
좋아해.
어, 여기다
양장피
언니 짐을 다 여기 옮길까요?
술 먹는 거.
어, 알았어. 별이 앉아. 거기 있어. 얘랑 있어.
문을 닫을까?
자.
여기를?
저기 추워.
그래.
어, 닫아 닫아버려.
여기? 여기, 여기 놓을까요? 어디 나요? 어디? 여기?
여기 놓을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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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놓자. 아, 근데 줘봐.
여기에 앉아있어. 자기도 놀라.
아, 진짜. 어.
네, 잠시만요.
우리가 뭐라고 할까봐 쳐다봐.
음.
눈치 봐.
왜 주신 건데?
귀여워.
자, 술자리 퀴즈 왕!
오씨.
좋아요. 구독
어, 자, 여기 나오는 게임을 해야 돼요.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어요.
지는 사람이 난 매실.
오빠 뭐 마셔, 근데? 아, 정말 맛있겠다.
<laughs> 백잔도 못 떴다.
아, 수도 수도 퀴즈예요. 수도 퀴즈.
아, 나 몰라,
아,
아, 좋아.
수도.
어려워. 아, 근데 이렇게 해야 돼.
다음 보기 수도 퀴즈.
정답하고 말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정답을 꼭 말해야 돼요.
네.
어, 말하면 그거 문제 끝.
맞아.
다음 보기 중 스위스의 수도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스위스.
정답!
아, 이름 말하기.
스톡홀름.
어?
스톡홀름.
땡, 땡, 기회 없어요, 이제.
몇 번 해, 그럼?
어, 기회가 없다고?
이름, 이름 말하기.
아, 그럼 다 말할 때까지 기회 없어.
이름 말하기.
응.
음.
빨리 해, 이제.
일 번 비엔나,
응. 응.
응?
이 번 베른, 삼 번 취리히, 사 번 제네바.
정!
정답! 삼 번 칠 위.
이름 말해요, 이름.
삼 번 취리히?
칠 위. 어.
취리히?
취리히.
치, 칠이 아니야?
응, 맞아.
칠이 맞는데?
아, 내가 말하면 안 되지.
응.
취리히 땡.
지. 정답.
정답.
이 번.
이 번.
베른.
베른 정답입니다.
우와!
아, 진짜로?
진짜?
베른이 베른 베른.
치 아니야?
취히리예요.
아, 칠이구나.
그리고 취리히가 아니고 취히리.
진짜?
오케이, 한잔해. 어.
음, 매실 맛있어. 급식체라는 말을 몰라.
근데 급식체는
급식체라는 말.
급식체란 말은 알죠?
지났어, 한참. 지금 시대가, 시대가 많이 지났지.
알긴 알아. 아는데, 아는데 아예 생각을 못했어.
생각이 안 나. 오빠 한 입거리로 따라주지.
어.
그럼 한.
아, 끊어 먹어, 그냥.
아.
지야.
뭐 한입거리하고.
안 돼, 안 돼.
아.
원샷이야. 나 지금 가득 있었는데 원샷 했어.
적응한다.
아, 정답하고 말해야 돼?
어. 아, 이름.
아니 그냥 이렇게 갖다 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름?
어, 원래 훈민정음
아니
이름 말하기.
안 해봤어?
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할게요.
지희가
그래.
어.
나 다리 아프니까 약간 이렇게 하면 안 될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할게요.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어.
제자리에서 말하기로 해 그럼 그냥. 응.
그래, 그러자.
어.
니은.
여보 여보 그냥 제자리에서 말하기로 바꿨어.
아, 왜 흥이, 흥이 돌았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니은 디귿.
효심!
아니 그냥 말하면 돼 그럼.
노동! 노동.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게? <laughs>
노동.
딱 생각나는 거.
노답 노답.
어. 인정.
아.
<laughs>
그냥 부으면 돼, 내가 혼자.
응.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자, 다섯 장 줬어. 여섯 장이야?
다섯 장.
자, 됐죠? 그리고 이제 자기 자기 에너지를 가져와야 돼. 체력, 자기 체력. 봐봐, 캐릭터 옆에 보면 총알 표시 있죠?
네.
이게 내, 내 체력이에요.
네.
그러니까 누난 네, 네 개인 거야.
지는, 응.
지인은 세 개.
너는 네 개인데?
세 번 먹으면 죽어?
세 번 맞으면 죽어. 총 세 번 맞으면.
헐.
여기서 가져가요, 이 총알.
네.
여기 위에 내 체력 게이지에다가 놔요.
자. 자.
자, 인상이는 여기서 또 중요한 보안관이니까 체력을 하나 더 받아요.
아, 이렇게 때리면 내가 주먹으로 때릴 거야.
아니 근데 내가 걱정되는 건 이게 얇잖아. 그럼
보자, 일단.
무조건 안 바꿔주지.
잘릴 수 있어.
둘, 셋.
<laughs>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안 바꿔주지.
할게.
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너 뭐 먹고 싶어서?
바꿔, 바꿔. 뭔지도 모르고 바꿔?
뱅뱅뱅.
자,
아, 누가 이렇게 했냐. 괜찮아, 괜찮아.
누나는 확실히 무법자거든.
연, 총은 두 개 못 가지고 있는다 했지.
나 죽었어.
응. 누나 뱅.
왜 두 번 쏴?
계속 쏠 수 있다니까.
뱅뱅뱅.
아, 그거 있어?
죽어.
볼케니.
죽어.
더 쏴, 더 쏴. 쏴, 쏴.
누나 뱅.
오케이.
진짜?
대신 옆 사람들밖에 못 쏘네.
뱅이 왜 이렇게 많아?
어, 가까운 사람밖에 못 써.
했어. 좋아, 좋아.
또 쏴, 또 쏴. 죽여, 그냥.
어.
죽여, 죽여.
<laughs> 그럼 누나 운다.
죽여, 죽여.
<laughs> 아무것도 못 했는데.
뭐야, 왜 그렇게 돼 있는 사람.
캣벌로우.
뭔데? 뭐?
뺏을 수 있는 거야.
일로 와봐.
여보, 어제부터 캣벌로 몇 번을 말하는데 기억도 안 나.
버려. 버릴 거야. 버리는 거거든? 이거 버려, 이거.
그렇게까지.
나 오늘 손 다 씻었다.
진짜 귀여워. 뭐해? 가만히 있어.